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자, 세 시 이십칠 분 이제 장이 다 끝나가는데요. 자, 코스피 코스닥 상승, 에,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 영 점 칠삼 상승했고요. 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진단 그 키트 관련 씨젠이 어, 뭐 거의 신고가입니다. 예, 신고가죠. 십삼만 천육백 원 십육 점 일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그 월봉상이 여기서 격하게 나오는 이 더블유 굉장히 좋고요. 주봉으로 봐도 뭐, 예, 좋죠. 상단 채널, 예, 밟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씨젠이네요. 예, 전세계 진단 방역, 에, 키트, 진단 키트의 뭐 대장주급 아니겠습니까? 사실상. 자, 지금 팬데믹 사태가 이제 미국도 지금 이제 환자가 도로 급증하고 있고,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 두 눈으로 본 적은 없기 때문에 아무튼 뭐 언론지상에서는 그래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환자가 계속 나오는가 봐요. 자, 컨트롤이 안 되죠. 그렇죠. 워낙 큰 나라이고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서 그런가요? 컨트롤이 잘 안 되나 봅니다. 에, 문제네요. 자, 알테오젠도 이십오만 구천구백 원 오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합니다. 자, 이제 그 시장에 이렇게 그 한국산 그 K바이오, 그렇죠. 바이오 헬스케어의 좋은 흐름에 어떻습니까? 기름이 끼얹어졌죠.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어제 상장하면서 그야말로 엄청난 폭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자, 이 SK바이오팜 십육만 오천 원짜리 오늘 상한가 점상이네. 그렇죠? 상한가 잔량이 예, 천만 주 가까이가 쌓였더라고요. 일조 육천억이잖아요. 예, 어제는 뭐 이조가 넘는 예, 상한가 잔량이 쌓였는데, 아, 이런 건 예, 참 보기 드문 현상인 것 같아요. 대어급 주식, 대어급 주식 이러더니 정말 참, 어, 정말 엄청난 대어급 주식이 시장에 진입을 했고, 타이밍도 참 기가 막히게 맞췄네요. 어떻게 이런 시점에, 이 시국에, 이 시국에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에, 모든, 그렇죠? 어, 주목을 한눈에 이렇게 받을 수가 있나요? 아, 참, 뭐, 될라니까, 일이 될라니까 이렇게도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지금 바이오 세상 아닙니까? 특히 K바이오, 어, 플랫폼 기술, 그리고 신약, 에? 그, 그렇죠. 여러 가지, 뭐, 진단, 테스팅, 뭐, 그렇죠. 하다못해 무슨 뭐, 뭡니까? 음, 건강식품 쪽 분야도, 예? 예, 한국산들이 상당히 앞으로 인기를 구할 것 같은데, 이렇게 좋은 그 훈풍이, 예, 부는 시기에, 예, 이러한 대어급 종목이 또 시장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십삼 조, 시총 십삼 조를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예, 어떻습니까? 이 분위기 참 좋죠.
역시 바이오, 그렇죠. 에, 한국의 예, 바이오 산업 플랫폼 기술, 그리고 그것을 기반한 어떤 신약을 도출하는 프로세스, 예, 오랜 어떤 업력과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적인 요인들이 또 다양하게 있겠죠. 그래서 드디어 때가 왔다. 어, 과거에 사실상 이 바이오 훈풍 내지는 열풍이 어, 시장을 여러 차례 강타한 적이 있었으나 지금은 좀 상황이 그때하고는 다르죠. 그때는 막상 어떤 그 기대감, 막연한 기대감이 어, 위주였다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에, 수천억 혹은 수조 원 단위의 어떤 그 라이센스 아웃 계약 체결로 어, 실적이 가시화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진짜 어, 이 계약들이 실제, 에, 그렇죠. 어, 그 캐시로 현금화돼서 한국으로 들어오게 되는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아요. 한국산 신약이 그리고 어떤 플랫폼 기술이 어, 세계를 제패하고 어, 인류를 널리 이롭게 하는데 아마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되는 날이 예, 가깝지 않나, 막 이렇게 희망적인 어, 생각이 듭니다. 참 좋은 현상이고요. 예, 이 좋은 여세를 몰아서 연말까지, 내년까지 어, 이 기세가 쭉 이어져서 어, 코스피 삼천, 오천, 어, 코스닥, 예? 이천, 삼천, 뭐 나스닥처럼요, 이렇게 갔으면 좋겠네요. 예, 어, 그래서 뭐, 예, 뭐 별로 뭐 제 드릴 말씀이 없어요. 예, 뭐 비오곤 하면 뭡니까? 비오곤. 저는 그 제 저기 그 필명 혹은 저기 어, 아이디가 비오곤인데, 예, 바이오죠, 뭐 바이오. 그렇죠. 비오곤에도 이, 그 영어식 명 비오곤에도 바이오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비오곤, 바이오. 그렇죠. 바이오에, 코리아 바이오의 바야흐로 세상이 온 게 아닌가요? 예, 물론 또 이렇게 설레발 떨다 보면 또 고점 찍고 또 주가가 내려갈 때 또 반드시 오겠죠. 예. 예, 그건 아무도 알 수 없겠습니다만, 아무튼 지금 오늘의 이 작금의 이 모습 자체는 참 흐뭇하네요. 그리고 뭔가 희망적입니다. 예, 뜬구름 잡는, 그렇죠. 과거에 예, 뜬구름, 뜬구름 잡, 잡는 어떤 그 허무맹랑한, 그렇죠. 어, 실체가 없는 그런 어, 그 여러 가지 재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치기도 했는데, 아무튼 지금은 좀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워낙 이제 여러 번 시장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특히 이 바이오 쪽에서 대다 보니까, 아 뜨거! 예, 여러 번 불에 댄 상처가 여기저기 나다 보니까, 에이, 이번에도 또 속을 쏘냐. 예, 물론 이러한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예, 가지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데, 예, 그런데 결국에는, 예, 그렇죠. 이 바이오의 거대한 물결을 에, 뭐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전 세계적인 팬데믹 사태와 더불어서 우수한 한국산 플랫폼 기술, 테스팅 기술 이런 것들이 에, 돋보이지 않을까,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팬데믹 사태가 빨리 기적처럼, 에, 그렇죠. 여름날 어떤 신기루처럼 태양이 중천에 떠서 어, 언제 그랬냐는 듯 신기루와 안개가 한순간에 사라지듯, 혹은 산봉우리에 눈이 녹듯, 예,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지면 좋겠습니다만은 어, 돌아가는 상황을 봐서는 심상치가 않네요. 예. 자, 어, 알테오젠도 좋고요. 네, 그래서 저기 오늘은 이제 뭐, 예, 뭐 이런 얘기로, 예, 다들 뭐 그런 얘기로 저기 그 들떠 있지 않을까요? 에스케이 바이오팜이 들어와가지고 저렇게, 어, 상한가 잔량이 막 천만 주요. 십육만 원짜리 주식에 그 돈이 다 어디서 온 겁니까? 일조, 이조, 삼조씩 상한가 잔량이 쌓여 있는 거는 참 뭐 백억, 이백억도 아니고 천억만 상한가 잔량이 쌓여도 엄청난 사건인데, 사실상 어, 일조, 이조, 삼조가 쌓여가지고요. 일조, 이조가 상한가 잔량이 쌓여가지고 물량이 안 빠져요. <laughs> 도대체 무슨 돈이 들어오는 겁니까? 알 수가 없네요. 자, 아무튼 알테오젠 잘 보시고요. 어, 첫 그 월봉상 여기 보시면 첫 월봉상 어떻습니까? 생명선이 출현하고 거기서 V자 반등 이후를 한번 노려보시라. 오늘은 그 얘기를 어, 몇 종목 찍어보면서 간략하게 마감하겠습니다. 뭐 별로 다 따로 또 드릴 말씀이 없어요. 예, 바이오 빼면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요, 시장 핵심은 어, 바이오입니다. 자, 에스엔에스텍도 마찬가지예요. 에스엔에스텍도 마찬가지죠. 자, 저렇게 뛰는 자리. 어, 샘플을 제가 여러 개 쭉 그 빼놨었는데, 어, 다시 말해서 어, 월봉상, 그렇죠. 월봉상 특히 예, 저렇게 에, 첫 생명선이 출현하고 에, 그 자리에서 이렇게 뛴다. 에, 그러면은 좀 에, 그걸 확인하고 에, 주식을, 그렇죠, 어, 매매하는, 매수 자리를 잡는 어, 그런 어떤 그 도구로 사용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 맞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대체로 에, 그러한 모습을 연출하는 종목들이 어, 희한하게도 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죠. 예, 첫 그 이천십팔 년 삼월 첫, 예, 월봉상 생명선이 출현을 하고, 예, 그거를 이렇게 밟는 자리를 한번 노려보시라, 뭐 그런 얘기죠. 그렇죠. 그런 얘기입니다. 예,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나왔을 적에, 예, 그러한 용도로 한번, 어, 이 지표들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시장이 지금 뭐, 예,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예, 엄청난 그 유동성이, 어, 시장에서, 어, 그 시중에 부동자금들이 실제로 증시로 들어오는 겁니까? 예, 뭐 그렇다고 해둬야 되겠죠. 지금 이 상황을 뭐 어떻게 달리, 예, 설명할 방법이 없다 보니까, 예, 엄청난 유동성을, 에, 기반으로 한, 예, 유동성 장세다. 근데 그 막상 그 뭐 막연하게 돈의 힘이라기보다는 이제는 어떤 그 자신감이라고 할까요? 자신감? 한국 증시의 자신감, 혹은 이 한국 그 테크 관련주들의, 에, 그렇죠. 자신감이 충만해 있는 듯한, 에, 거칠 게 없는, 물론 미국이 잘 나가니까 뭐 물론 한국 주식도 같이 잘 나가는 걸 수도 있겠는데 그런 느낌도 좀 듭니다. 예, 좋은, 예, 모습이 계속 시장에서 연출이 되는데, 자, 이게 이제 어디까지, 어디까지 계속 이어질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은 뭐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예. 자, 따로 나중에 이 관련, 어, 샘플들은 한번 쭉 추려 가지고요, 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디텍 메드도 비슷한 맥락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다고 뭐 특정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샘플이에요. 자, 생명선이 나왔는데, 예, 평행선을 그리면서 우하향하죠. 자, 그리고 돌파하는데, 어, 지금 다시 재매수 찬스가 오지 않습니까? 예, 붙어주죠, 이렇게요. 자, 주식을 글쎄 여기서 팔아야 됩니까? 굳이? 예, 여기가 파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면 어떻게 보면 절호의 재매수 찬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까요? 글쎄요. 어, 조금 지나가 보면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겠습니다만, 고점 라인은 여기 있고요. 칠만 원 근처에. 예, 지금은 이제 이만 원이 차 안 됩니다. 자, 생명선을, 예, 물론 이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나오겠죠. 이게 뭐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고, 예, 지지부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예, 이상적인 형태로 날아갈 수도 있는데, 자, 과연 이런 모습을 확인하고 우리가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에 붙어야 되는 종목이 될지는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예, 뭐 증명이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뭐, 예, 전반적으로 보시다시피 고르게, 예, 뭐 종목들이 예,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에스도 이 생명선을 깨고 내려가죠. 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물론, 어, 저 생명선을 이렇게 계속 밟아주는 형태가 징검다리 형태로 세 번 정도 나왔습니다만은, 그래서, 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밟고 띄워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모두의 예상을, 예, 비웃기라도 하듯, 예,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무시무시한 하강 패턴이 나왔죠. 예, 그리고 최저, 예, 최저 라인 근처에서 주가가 아, 그 위에서 뛰는데, 지금 이제 V자 그리면서 두 개의 삼각형을 그리는 듯한 모습이 나옵니다. 이런 종목에도 이런 그 약간 지저분한 패턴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셀트리온, 어, 패밀리들처럼, 어, 이 생명선 밑에서 삼각형 두 개가 훗날 주식이 이렇게 날아갔을 경우에, 아하, 아, 이건 누군가가 물량을 의도적으로 주식을 밀어서, 어, 더 저가에 잡아가는, 예, 자리였구나 하는 것이 증명될지, 예, 좀 더 시간이 지나면은, 예, 드러나겠죠. 계속 한번 지켜보고 싶은 삼성 에스디에스, 예, 뭐 이런 종목도 있고, 네, 알소프트, 알소프트 자, 좋으네요. 어, 생명선을 보시면은 여기 낙서를 제가 좀 많이 해놨는데, 예, 이 생명선이잖아요. 어, 그거를 시원하게 올라와서 밟아주는 자리가 잘 없어요. 예, 단연간에 걸쳐서. 맞습니까, 여러분? 예, 계속 어떻게 보면 그 라인에서 저항을 받아 주가를 못 올라오게 만드는 세력이 있는 것 같아요. 힘이. 자, 근데 제대로 밟아주는 자리 여기 나오죠. 거의 사실상 그 라인을, 어, 제대로 밟아줘 주는 자리가 나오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자, 이거 확인하고 들어가자 이거죠. 이거 확인하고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에 붙어도, 어, 수익은 나니까. 그렇죠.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 거대한 바스켓이 누군가에게 들어가는 물량이 아니냐 하는, 어, 추측인데, 예, 과연, 예, 향후 주가가 어떤 모습을 그릴지 또 기대가 되네요.
네. 다음에 뭐 엔터주들도 좋습니다. 한번, 예, 얘기가 제이와이피 한번 찍어볼까요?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한번 보십시오. 제이와이피. 자, 어, 보시면은, 예, 그렇죠. 그 셀트리온하고 사실 비슷하죠. 여기 하단 채널 띄고 많이 내려왔죠. 사만 원 근처에서 어디, 예, 만 오천 원 근처까지 밀렸는데 많이 밀렸어요. 하단 채널이 거기 있다. 여기 한번 띄고요. 지금 두 번째로는 어떻습니까? 생명선을 띄고 있죠. 예, 굉장히 탄력적인 패턴이죠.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확인된 듯한 자리죠. 예, 맞습니까? 여기서는 주식을 팔기는 아깝죠. 예. 만약에 이걸 삼만 원에 사서 지금까지 홀딩하고 있다면 물론 손해인데, 그렇다고 여기서 조금 올라온다 이걸 던지기엔 아까운 자리가 아닌가 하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쭉 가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 그렇게 가는 종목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죠. 그렇죠? 저 자리에서 점프 이후에. 자, 그래서 제이와이피를 비롯한 이렇게, 에, 엔터주 관련주들 중에서도 이런 그림이, 예, 몇 종목 나오더구만요. 그래서 자, 어떻게 되는 건지, 예, 이제 또 엔터주들도 살아나나요? 근데 예, 뭐 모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또 봐야 되겠죠. 아유, 얘도 뭐 많이 올라. 이쪽에 지금 이제 새로 그 저기 그 신규 새내기 종목들 이 년 안쪽에, 예, 상장한 종목들이 다수 있는데, 보시다시피 뭐 바닥을, 예, 어느 정도 다 그리고, 예, 상승 대열에 가담하는 듯한 모습이네요. 예, 어, 제가 좀 점심을 빈약하게 먹었더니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급하게 어디 갔다 오느라고. 예, 예. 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예. 아무튼 뭐 오늘 주식시장이, 예, 뭐 분위기 좋습니다. 여기죠. 그 진, 그렇죠. 유전자 관련주들 쭉 모아놨는데 보시다시피 이 위에 지금 보시다시피 <laughs> 예, 약속이나 한 듯, 어, 이렇게 사이좋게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물론 그 선봉장은 씨젠입니다. 씨젠. 씨젠은 그, 그, 이, 이, 이 코스닥 그리고 뭐 전체 그 주식, 한국 주식 시장의 한 카테고리를 대표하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 새롭게 뜨는, 그렇죠. 테스팅이라는, 어, 이쪽 그 카테고리를, 전체 카테고리를 대표하는, 또 대표성을 지녀가는 듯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씨젠요.
참 뭐 이런 기업이 여기 이렇게 우리가 늘상 보던, 보는 섹터에 이렇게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어떻게 보면 참 감사합니다. 이런 기업이 막말로 지금 미국에 있었어 봐요. 씨젠이 나스닥에 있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더 올라갔겠죠. 예. 안 그럴까요? 지금요? 삼조 오천억 가까이 되는데, 이게 씨젠이 만약에 이 코스닥에 들어와 있는 기업이 아니고, 예, 그렇죠. 나스닥 기업이다, 미국 기업이다, 마-, 만약에 이렇게 한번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대접을 지금 받고 있을까요? <laughs> 상상만 해도, 어, 무시무시하겠죠. 안 그렇습니까? 주가가 지금보다 뭐 몇 배가 더 높아도 이상할 게 없을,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 미국 상황에서, 미국이 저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씨젠, 뭐 랩지노믹스 이런 기업들이 만약에, 어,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미국 자국의 기업이다 그러면, 어, 지금보다도 더 훌륭한 대접을 아무래도 받지 않겠습니까? 물론 씨젠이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홀대를 받는다는 얘기는 아니고, 예, 예, 그런 어떤 즐거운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재미난 엉뚱한 상상을요. 네, 그래서 오늘 뭐 이렇게 잠깐 시간이 나서, 어, 주식시장 그, 예, 막판에 이렇게 잠깐 들여다봤더니, 어, 예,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분위기가 연말까지 쭉 이, 예, 이 코스닥 특히 이쪽 그 테크 관련주들이 꽉 모여 있는데, 예, 뭐, 이 한국 시장 전체에서, 어, 계속 좋은 그 일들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네, 여러분 이제 금요일인데 주말 맞이해서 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어, 저 비오고는 또 저도 주말 지나서 또 다음 주에, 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좀 요즘 많이 바쁘네요. 예, 계속해서 좀 많이 바빠서, 어, 이렇게 좀 영양가 있는 뭔가 좀 준비된 듯한 정찬을 차리는 듯한 느낌으로, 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예, 잘 안 됩니다. 두서가 없어서. 예, 그렇죠. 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이미 뭐 종목들은 거의 발굴이 다 돼 있는 상태고, 어느 정도요. 보시다시피, 어, 시장에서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존입니다. 이쪽 존이 그렇죠. 아마 뭐 개인 투자자들 뭐 거의 대다수 그렇지 않으시, 그러시지 않을까요? 예, 무슨 종목 삽니까? 삼성전자 사시나요? 전부 다? <laughs> 삼성전자 물론 좋긴 한데, 예, 어, 어쨌건 지금은 이쪽 바이오 섹터 쪽에서, 어, 재미가, 재미진 일들이 계속 연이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바이오팜이 거대한 종목이 또 코스피에 들어와 가지고, 어, 그렇죠.
예, 한 축을 예, 담당하고 계속 시총이 커지고 어, 시총 굉장히 올라갔는데요. 십 위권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나, 이 정도면요. 이제 예, 거대한 기업으로 에, 실제로 탈바꿈하고 어, 새로운 신약이 어, 세계 시장에서 어, 제대로 된 대접을 받는 예, 그런 날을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예, 좋은 결과가 있을 때까지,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 분발해 하셔가지고 예, 좋은 모습을, 긍정적인 영향을 시장에 발휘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 비오곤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